16장 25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25절부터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이 시간 서로 인사하기 원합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고난 중에도 일하십니다. 아멘. 우리 다시 한 번 더 인사할 때는요, 하나님은 찬송을 통해 일하십니다. 아멘. 이 시간 신자의 찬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보통 언제 찬양을 하십니까? 일반적으로는 이런 것 같습니다. 기쁜 일이 있을 때, 이를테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홍해를 건너고 나서 이제 온 백성이 하나님을 찬양한 적이 있었습니다. 모든 악기와 모든 목소리와 모든 미사여구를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말과 그 탄자를 다 바다에 던지셨도다. 나팔을 동원하고 소고를 동원하고 온 백성의 목소리가 하나가 되어서 하늘을 울렸던 찬양이 있습니다. 미리암과 그 여인들은 소고를 잡고 춤을 추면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렇게 외쳤습니다. 구원받은 자가 자연스럽게 올려드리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찬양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기쁜 일이 있을 때, 또 감사한 일이 있을 때 우리의 입술은 무엇을 고백하게 됩니까? 찬양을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또 내 마음이 평안할 때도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터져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우리에게 기록해 놓은 이 장면들을 보면 의외로 고난 한복판에서 터져나온 찬양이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고 하신 것이 바로 찬양이었습니다. 복음서에 딱 한 번 찬양한 모습이 기록되는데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길을 앞두고 부른 찬송인 거죠.
마태복음 26장 30절을 보시면요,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아멘. 그리고 오늘 사도행전에 나오는 찬양 장면이 또 이 사도행전에서 등장하는 유일하게 나오는 장면입니다. 억울하게 매맞고 깊은 옥에 갇히고 발은 착고에 채워져 있는 그 한밤중에 오늘 본문 말씀 25절인 거죠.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아멘. 다 고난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향해 찬양을 올리고 있습니다. 굳이 찬송하는 장면을 남겨둔 순간이 다 고난의 한복판이라는 점이죠. 왜 그렇습니까? 고난 중에 터져나오는 찬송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찬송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시기 때문인 거죠. 흔히 우리가 생각하는 찬양은요, 조건부일 때가 많습니다. 문이 열리고 문제가 해결되면 그에 대한 반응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게 되는 거예요. 기쁜 일이 생기면 너무 좋으니까 찬양하게 되는 것이지요. 하지만 이런 상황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봤던 상황처럼 여전히 감옥문은 닫혀있고 문제는 여전하지만 그럼에도 올려드리는 찬송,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조건 없는 찬양인 것입니다. 오늘은 이런 이야기를 계속 나누고 싶습니다. 찬양할 수 없는 중에 터지는 찬양, 단지 기쁨과 위로를 표현하는 찬양이 아니라 한 차원 더 높은 수준의 찬양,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환경 가운데 올려지는 찬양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고난 중에도 찬양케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그 와중에 찬양하게 하실까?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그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선포되고 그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이 딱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억울하게 매맞고요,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의 입을 통해서 선포되는 하늘의 찬양인 것입니다. 고난 중에 찬양했기 때문에 옥문이 열리고 나갈 수 있었다, 이런 정도의 해피엔딩, 그런 스토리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찬양을 통하여서 한 영혼과 그 가정이 구원받는 놀라운 복음의 스토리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대지를 보겠습니다. 찬양은 고난 중에도 성령님께서 주시는 믿음의 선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상황을 조금 더 살펴보기 원합니다. 먼저 22절과 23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2절부터 시작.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버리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아멘. 억울하게 뭔가 해결이 안 돼서 잠깐 구치소에 들어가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보통 채찍이 아니고요, 살이 다 터지고 근육이 다 찢겨지는 그런 채찍에 맞았습니다. 그리고 그 피가 채 마르지도 못한 채 옷은 입지도 못했겠죠. 그렇게 깊은 감옥에 던져진 거예요. 그리고 말에는 그리고 성경을 보니까 착고에 채워서 꼼짝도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게다가 이 앞에는 어떤 일을 하다가 잡힌 것입니까? 귀신 들린 한 여종이 있어서 귀신을 쫓아내 주었어요. 그런데 그 여종이 원래는 점치는 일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귀신이 떠나가니까 더 이상 점칠 수가 없고, 그리고 이 여종, 이 주인은 더 이상 그걸로 돈을 벌 수 없기 때문에 이 바울과 실라를 고발한 거예요. 고발했더니 잡혀 들어가고 채찍 맞고 깊은 옥에 갇히게 된 겁니다. 선을 행하다가 낭패를 본 상황입니다. 그렇게 밤이 깊어지는 한밤중, 즉 25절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여기까지는 이해가 갑니다. 어려울 때는 우리도 기도하거든요. 우리가 평소에 안 하지 어려울 때도 기도 안 합니까? 어려우면 얼마나 기도 열심히 하는지 몰라요. 그래, 이런 상황인데 당연히 기도해야지. 하지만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라는 장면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억울하게 갇힌 그 감옥에서 억울한 자의 입술에서 찬송이 터져 나왔다는 것입니다. 확실한 것은요, 이들이 어떤 평소에도 긍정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냥 나온 찬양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억지로 웃으면서 이 상황을 부정하고 꾸역꾸역 뱉은 찬양도 아닌 거예요. 성령께서 주신 반응입니다. 그들의 마음을 붙드시고 고난 중에 찬양케 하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한 가지 또 봐야 할 게 있는데요. 죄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우리 로마서 1장 21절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아멘. 죄의 본질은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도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게 죄의 속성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 중에 찬양이 터져 나온다는 것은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의 속성을 거슬러서 하나님의 뜻대로 반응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것이지요. 앞서서 언급드렸던 예수님과 바울, 또 성경에 나오는 욥과 다니엘도 다 비슷한 상황이에요. 하루아침에 자녀와 재산을 다 잃었어. 주신 이도 여호와시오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실지니이다. 아멘. 불평이 아닌 믿음의 선포를 던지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또 어떻습니까? 조서에 도장이 찍혔기 때문에 내가 이전처럼 똑같이 기도하게 되면은 사자굴에 던져지게 될 것을 뻔히 알고 있는 상황이에요. 즉 미래가 확보되지 않은 상황에서 창문을 열고 하루 3번 감사의 기도를 대놓고 드리는 것이지요. 당장 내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기도였습니까? 감사하는 기도인 거예요. 시편도 그렇지 않습니까? 도망하는 중에 광야에서 그 목숨이 위태위태한 그 동굴 속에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있더라는 것이지요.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상황이 해결되지 않은 상황, 상황이 좋아지지 않은 그 중에 찬양했다는 거예요. 상황은 여전히 최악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여전하시다. 여전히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믿음의 찬양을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억해야 할 것은 찬양은 믿음의 선포입니다. 하나님, 여전히 상황은 캄캄합니다. 주님, 제 몸이 다 상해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당신은 여전히 만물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강력한 믿음의 선포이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계속 볼 수 있는 성령님의 독특한 일하심 중에 한 가지입니다. 사도행전을 통해서 계속 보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고난 중에도 찬양케 하시는 하나님. 어떤 찬양입니까? 환경이 바뀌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노래하게 하시는 하나님, 절망의 자리에서조차 하나님을 높이게 하시는 하나님, 그것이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 중에 찬양인 것이죠. 그러면은 여전히 우리 마음 가운데 한 가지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대체 왜 찬양케 하시냐 이 말이에요. 바울과 실라가 부른 찬양은요, 그냥 혼잣말이 아니었어요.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죄수들이 듣더라. 그 어두운 깊은 감옥 속에서 고백했던 찬양이 같은 고통 속에 갇혀있던 죄수들의 귀를 때리고 파고 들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우리에게 의문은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이 찬송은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까? 그리고 고난 중에 우리가 찬양한다고 해서 대체 무엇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까? 우리가 조금 나쁜 의미로 또 삐딱하게 이걸 생각한다면 찬양이 환경을 바꾼다? 그렇다면 대체 이 세상에서 하는 무속행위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우리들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확실한 것은 찬양하게 되면 상황이 바뀔 것이다, 이러한 수단으로 활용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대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찬양의 선포를 통해서 실제로 역사하신다는 사실인 거죠. 한 번 더 고민해 보게요. 찬양한다면 대체 무엇이 달라질까요? 고난 속에서 우리가 찬양하게 되면 갑자기 현실이 확 달라집니까? 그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상황이 좋아졌을 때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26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바울과 실라가 찬양할 때 실제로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리고 감옥 구조가 뒤틀리면서 흔들렸다는 이야기입니다. 찬양의 의미는 대체 무엇일까요? 찬양을 하면 문제가 해결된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인 거죠. 먼저 첫 번째로 찬양은 하나님의 임재를 선포하는 신앙 고백입니다. 사실 우리가 어제 나누었던 매일 성경 본문과도 굉장히 들어맞는 본문인 것 같습니다. 자, 두 배가 넘는 병력이 쳐들어오는 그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그 와중에 아비야가 한 행동은 무엇이었습니까? 언약의 재선언. 우리는 언약 백성이고 그 와중에 우리는 언약을 잘 따르고 있다, 이런 확신인 거죠. 그 선포로 말미암아 이 전쟁터가 어떻게 됩니까? 더 이상 어떠한 전쟁터가 아니라 예배의 자리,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자리가 되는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장소가 되어버리는 거죠.
찬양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한 노래가 아니고요, 단순히 어떤 현실을 망각하는 장치도 아닙니다. 이러한 신앙 고백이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고난 중에서도 우리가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전히 이 상황 가운데 통치하고 계십니다, 이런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13장 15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아멘. 찬송을 지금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찬송의 제사. 예, 우리가 찬양하는 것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신령한 제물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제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찬양을 받으실 것이고 응답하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무속인의 어떤 주문 행위와는 차원이 다른 일이라는 거예요. 어떤 단어를 반복하고 신을 자극해서 신비한 힘을 끌어내는 그러한 일이 아니라 이 찬양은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행위이고 하나님께서 친히 임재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현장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찬양은요, 하나님의 권능을 선포하는 행동입니다. 대표적으로 역대하 20장 말씀이에요. 모압과 암몬, 마온 사람들이 연합해서 여호사밧에게 쳐들어오는 장면입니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병력으로는 택도 없는 싸움이 펼쳐지게 될 거예요. 금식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러면서 했던 행동이 무엇이냐면 바로 찬양대를 앞세우는 행동이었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그 노래와 찬양이 시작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주사, 그러니까 이 찬양이 시작되고 나서 하나님께서 원수들 사이에 분쟁을 일으키고 그들이 스스로 무너지게 하는 장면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찬양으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는 케이스인 거예요. 말씀드렸다시피 찬양 자체에 어떠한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니에요. 어떤 미신적이고 주술적인 행위하고는 차원이 다르요. 애초부터 우리의 찬양은 누구를 향한 찬양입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이 싸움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행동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주권을 이 자리에 선포하고 그로 말미암아 주님이 직접 개입하시고 싸우시는 그림이 펼쳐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바울과 실라의 찬양도 그렇습니다. 그냥 노래가 아니고요, 제발 이 옥문아 열려라 하면서 찬양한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몸에는 착고가 매여 있지만, 나는 옥에 갇혀 있지만, 억울하게 매여 있는 그 한밤중에 여전히 주님, 당신만이 여전히 주권자이십니다 라는 믿음의 선포였던 것입니다. 이것이 이 영적 전쟁에 있어서 강력한 무기가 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사단이 먹는 것이 무엇이에요? 우리의 원망과 불평을 먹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틈만 나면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원망과 불평이 쏟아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찬양은요, 정반대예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높일 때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 균열이 생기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가시적으로 드러난 사건이 바로 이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린 사건이에요.
어떠한 개인의 해방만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애초부터 이 영적 방해는요, 이 세력 싸움이지 않습니까? 내 개인의 잘됨으로만 해석하면은 이해되지 않는 사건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으로 봤을 때 바울과 실라가 애초부터 무엇 때문에 갇히게 되었습니까? 매인자를 자유하게 하는 일을 위해서 하다가 잡히게 된 거죠. 하나님의 세력을 확장시키는 그 일 가운데 방해가 생긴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과 실라의 입술 가운데 원망과 불평이 아닌 여전히 하나님께서 주권자이시다, 이러한 고백이 선포되어졌을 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세력이 넓어지는, 다시 한번 매인자들이 자유하게 되는 일들이 펼쳐지게 되더라는 거예요. 만약 개인의 해방이 목적이었다면은 이 옥고의 문이 열리는 그 순간 이들은 도망했어야 하는 일들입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찬양할 때 옥문이 열리게 된 것은 바로 복음의 문이 다시 열리게 된 사건인 거예요. 문이 열린 것을 보고 간수가 어떻게 합니까? 절망하게 되는 거예요. 내 임무를 다 하지 못했구나. 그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죽음인 거죠. 잡혀 죽으나 차라리 지금 내가 내 손으로 내 목숨을 끊어내자. 그래서 27절부터 30절까지를 보시면 지진으로 옥문이 열리자 간수는 놀라서 칼을 빼어 자결하려고 합니다. 왜요? 모든 죄수들이 이미 도망쳤을 것이다. 그때 바울이 외치는 거예요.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이게 하나님의 독특한 일하심인 거죠. 문이 열렸는데요, 도망하지 않습니다. 애초부터 내 자유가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에, 진짜 자유함, 구원함이 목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우리 16장 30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아멘. 끝에 가서야 우리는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왜 갇히게 되었는가? 이게 하나님의 의도하심이었는지 아니면 영적 방해였는지 사실 우리는 알지 못하죠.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의도하심이었든 그리고 실제로 영적인 방해였던 무엇일지라도 하나님은 그 방해조차 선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믿음을 선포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정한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간수 한 사람과 그 집안 전체의 구원 사건인 것이지요. 바울과 실라가 찬양을 멈추지 않고 그 한밤중에 억울하게 갇힌 그 옥에서 불평과 불만과 절규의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렸을 때 그 찬양이 옥문을 열었고 그 열린 옥문이 한 가정을 살리는 복음의 문이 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도행전을 다룰 때마다 너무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런저런 보이는 주제가 너무 많고요. 꼭 다루고 싶은 내용들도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은 이 본문을 통해서 찬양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다루고 싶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 찬양을 너무 작게만 여기고 있지는 않았는가? 단지 내 마음을 달래는 어떤 기독교적 노래, 내가 듣기 편한 CCM 이 정도로 여기고 있지는 않았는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찬양은 그저 예배 시간에 분위기를 좀 더 경건하게 만드는 어떤 장치로만 생각한 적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런데요, 찬양은요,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참여하는 강력한 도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올려드리는 이 찬양이요, 우리의 상황을 바꿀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내 주위의 영혼을 살리는 불꽃이 될 수 있다는 내용인 거예요. 내 입술에서 선포되는 그 찬양 한마디가요, 내 자녀를 살리고 내 가정을 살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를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는 씨앗이 될 수 있는 것이지요. 혹시라도 이 자리 가운데 무언가 막막하신 분들이 계십니까? 무언가 가정의 문제 때문에 내가 답답하고 무언가 자녀와 또 가정의 문제로 말미암아 옥문에 갇힌 것만 같은 분들이 혹시 계십니까? 또는 질병과 또 인간 문제 때문에 이 마음이 결박당한 것 같은 분들이 혹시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좀 깊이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찬양이 그 문을 여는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더불어 구원의 문을 여는 열쇠라는 사실 말이에요. 오늘 바울과 실라요, 그리고 또 십자가를 앞뒀던 그 예수님이요, 상황이 좋고 잘 흘러가기 때문에 기뻐 뛰면서 찬양한 게 아닌 거예요. 억울하고 눈물 나고 그 고난의 한밤중에 주님을 높이는 찬양이 선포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찬양이 우리를 자유케 하고 우리의 가정을 구원으로 이끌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난 중에 찬양은요, 결코 감상적인 노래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주권자 되심을 고백하는 믿음의 선포인 것입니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낙심하고 억울하고 도저히 이유를 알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섰을 때 사실 우리들의 자연스러운 반응은요, 불평과 절망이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거기에 머물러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우리는 고난 중에서도 찬양을 선택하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이 예배 전에 불렀던 내 영혼 평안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정작 그 찬양의 작곡가는요, 상황이 전혀 평안하지 않았습니다. 시카고에 그 대화재가 있었고요. 또 대서양을 건너는 중에 아내와 모든 자녀들이 물에 빠지게 되었고 아내만 겨우 구출받아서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가 죽었던 그 대서양을 건너가면서 쓴 찬양이 바로 내 영혼 평안해라는 찬양입니다.
그곳을 다시 한번 배를 타고 지나가면서 선장이 이렇게 알려줬대요. 지금 이 배는 딸들이 잠겨있는 그 물 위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나서 이 아빠가 감정을 추스를 수가 없는 거예요. 선실로 들어가서 밤새 울부짖었습니다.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그런데 그렇게 밤새 울던 중에 갑자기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평안이 찾아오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쓴 찬양이 내 영혼 평안해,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저 마귀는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겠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이 찬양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환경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찬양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과 실라의 찬양도 이와 같지 않았을까요? 구원 사역이 열리는 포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찬양도 마찬가지예요. 가정의 옥문, 또 자녀의 옥문, 마음의 모든 옥문을 깨부수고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시며 길을 열어 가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선택해야 할 것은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모든 상황 위에 계시며 여전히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그분을 마음껏 찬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 고난 중에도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바울과 실라요, 매맞고 그 깊은 감옥 가운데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그 상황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요, 분노와 낙심뿐이지 않습니까? 그들은 찬양했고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셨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이해되지 않는 현실 가운데, 답답한 문제 가운데 주님, 불평이 아닌 찬양을 선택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문제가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달라고, 내 입술로 주님의 주권을 고백하게 해달라고, 찬양하는 믿음을 위해서 문제 위에 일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해달라고 우리 간절히 믿음을 고백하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